여러분, 오늘의 문법입니다. 오늘의 문법은 바로 과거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나 가, 나 먹어, 나 공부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지금부터는 뭐냐면은 나 어제 뭐 했어? 어, 나 어제 어디 갔지? 나 어제 먹었어? 어제 공부했어? 우리나라 말로 쌍시옷, 뭐뭐 했어? 쌍시옷에 되는 난 바로 어떻게 영어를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잠깐 꼬였네요. 자, 보통 과거형은 동사 뒤에다가 뭘 붙인다? 모르면 ed를 붙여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 대부분의 동사는 그냥 외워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where, go, go가 있죠. 자, go의 과거형은 went라고 해요. 갔다. eat의 과거형은 ate라고 합니다. 자, study에 대한 과거형은 바로 뭐다? 그냥 공부했다, studied 이렇게 외워야 돼요. studied 이렇게 ed가 붙죠. 이거 발음 때문에 i가 붙어요. 그래서 went, ate, studied 이런 식으로 과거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앞에다가 여러분 의문문을 넣고 싶어요. 그럼 의문문을 넣으면 앞에다 뭡니까? 대표 동사인 do를 넣죠. 근데 지금 과거예요. 그럼 과거는 대표 동사 do의 과거형이 뭘 넣는다? did를 넣습니다. 이 did를 이렇게 넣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것들은 동사들이 원위치로 가는 거예요. 이 앞에 과거에 대표 형님이 이렇게 딱 버티고 있죠. 이렇게. 이 형님 보이죠? 형님 이렇게 서 있으니까 이 동사들이 다 쫄아요. 쫄아가지고 네, 원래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do가 아니라 did you went 아니에요. Did you go? Did you eat? Did you study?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바로 핵심 문법이죠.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마세요. 동사 과거 어제 했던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동사들을 외워줘야 돼요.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외울 겁니다. 이거는. 하지만 의문문을 만들 땐 앞에 did를 넣으면서 얘 did, 이 형님이 야 이놈들아! 이렇기 때문에 얘들이 지금 다 쫄아가지고 원래 go로 갑니다. 원래 eat로 가고 원래 study로 갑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과거는 언제 쓴다? 내가 예전에 뭔가를 했을 경우에 쓰는 게 과거입니다. 자, 과거는 언제 쓴다? 내가 예전에 뭔가를 했을 경우에 쓰는 겁니다. 자, 과거는 예전에 했던 경우. 어제 얘를 얘기하면은 go가 아니라 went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죠. 자, 오늘의 문법 절대로 잊지 마세요.